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본문의 제목은 이혼에 관한 새 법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간음에 이어서 이혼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 간음에 이어서 이혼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은 간음과 이혼이라고 하는 것이 서로 비슷한 성격을 지녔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아내를 버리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고 하는 말씀은 이혼하려고 하는 남자의 자발적인 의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의 이혼법은 여자에게는 이혼할 권리가 없고 남자에게만 이혼할 수 있으며 남편이 아내와 이혼하려면 이혼 증서만 주면 가능했습니다. 여기서 버리다라고 하는 말은 가게 하다, 이혼하다라고 하는 뜻으로 한 번 이혼한 후에 다시 돌아보지 아니하고 평생 버려두는, 그리해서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간음죄에 해당하는 그 이혼당한 여인으로 하여금 스스로 재혼하게 만드는 악의적인 유기를 강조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로 보아서 이혼당하여 다시 재혼함으로써 간음하는 여인의 허물보다는 고의적으로 아내를 버린 남편의 죄가가 더욱 크고 심대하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한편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원래 이십팔 절에 예수님의 말씀이 가리키고 있는 것, 즉 여인을 보호하려고 하는 목적을 정확히 가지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세 당시의 이혼 증서는 순전히 매사에 피동적일 수밖에 없는 여인의 지위와 인권을 보장하기 위한 안전보장책으로 주어진 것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혼법은 차츰 남자의 손 안에서 편리한 도구가 되어갔는데, 남자들에게 일시적인 결혼을 허용하게 했고 때에 따라서는 단 하루 만에 결혼도 허용함으로써 성적인 방종이 실제적으로 허용되는 악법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여성은 다시 물건인 남자가 버리거나 취할 수 있는 남자의 소유물 정도로 전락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시류에 대한 보완으로서 바리새인 그룹 가운데 보수적인 샴마이 학파는 오직 이혼 조건이 부정과 율법적인 위반에 국한된다고 주장하게 된 것입니다. 이에 반해서 상당히 진보적이고 자유로운 힐렐 학파는 어떤 이유이든지 간에 어느 한쪽에서 이혼 의사가 있을 때에는 이혼을 허락해야 한다고 가르쳤던 것입니다. 물론 각 파는 여자들의 인권을 보호할 목적으로 법조문을 만들었다고 얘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단순히 자기네들이 내세운 법조문의 고수와 당위성 수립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힐렐 학파보다는 샴마이 학파의 견해에 더 가까운 교훈을 주셨지만 실제로는 샴마이 학파보다도 더 신중하게 여자들의 인격과 권위를 옹호하셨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편 본문에서 이혼 증서라고 하는 것은 떠나다 떨어지다라고 하는 뜻에서 유래해서 떠나는 것, 이혼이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유대인의 이혼 증서를 보게 되면 당신은 이제 가도 좋다. 당신을 맞이하기 원하는 자가 있고 당신도 그를 원한다면 그가 당신을 아내로 맞이해도 좋다고 써 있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음욕을 품는 것이 도덕적으로 볼 때 간음과 같은 것이라고 지적하실 뿐만 아니라 무고한 이혼은 간음의 가능성을 낳는 죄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견해는 이혼한 여자의 대부분이 재혼하게 된다는 사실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초대교회 당시의 팔레스틴에서는 결혼이 여자들의 자신의 경제적, 사회적 안정을 취할 수 있었던 가장 확실한 방편이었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쉽게 납득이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결혼은 이혼당한 여자의 입장에서 보든지 그 여자와 결혼하는 남자의 입장에서 보든지 간음은 틀림없는 일인 것입니다. 한편 본문에 음행한 연고가 없이라고 하는 말을 다른 말로 한다면 부정한 일을 저지른 확실한 사실이 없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편 본문을 역으로 이해하면 음행인 포르네리아를 한 사람은 그 사람, 그 사람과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짝 지어주신 결혼을 파괴할 수 있다라고 하는 묵시적인 교훈이 들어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음행에 해당하는 포르네이아, 포르노는 성을 파는 매음이라는 의미로 바알 신앙과 더불어서 심각한 문제로 부각되었으며 어떤 종류의 매음도 신랄한 비판을 받았습니다. 유대의 랍비 문서에서 포르네이아, 포르노는 매음과 모든 종류의 혼외 정사뿐만 아니라 근친 상간까지도 매음으로 간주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음행에 빠지는 자들은 걸, 결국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시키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에서는 포르네이아, 포르노가 간음을 포함한 성적 범죄 일반에 관해서 사용되었습니다. 바울 서신에서 포르네이아, 포르노는 모든 종류의 불법적인 성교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이제 어, 어, 음행, 음행과 함께 나온 간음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우상 숭배와 마찬가지로 간음에 해당하는 모이큐오는 반드시 피해야 하는 것이며 사람의 인격에 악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각 교회들에게 강력하게 경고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본문을 통해서 기독교 윤리의 한 단계 더 높은 요구를 하시는 것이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어떠한 경우에도 결혼은 파기할 수 없으며 이혼은 절대 불가능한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볼 때에 극한 경우에 이혼이 예외적으로 허용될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 대해서 받아들이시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혼을 허용하되 이혼의 일반화를 막기 위해서 재혼을 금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관습적으로 이혼의 권한을 거의 전적으로 가지고 있던 남편들이 보호받아 마땅한 아내의 허물을 덮어주는 큰 사랑이 필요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보, 보수적이라고 하는 삼마이 학파의 가르침보다도 훨씬 더 초월적이고 어, 고상하고 아름다운 기독교 윤리를 강조하셨던 것입니다.